반갑습니다. 불타는 진입니다. 오늘은 오월 사일 어린이날 전날이고요. 지금 현재 시각은 세 시 사십오 분 오십 분쯤 됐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제가 현재 있는 곳은, 자, 이쪽을 보시죠. 자, 이쪽에는 항구가 있어야 되는데 이쪽이 아니라 저쪽에 있어요. 지금 약간 촬영이 좀 어려워가지고, 어, 신진도 항에 왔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현재 이 복장을 하고 있는 이유는 현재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가지고 모든 먼지와 바람, 모래 같은 것들이 다 전부 다 들어와 이 문을 지금 닫아 있는데도 불구하고, 그래서 이렇게 착용하고, 어, 말씀드리는 거에 대한 양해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앞전에 대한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 제가, 어, 택시를 타는 영상을 먼저 쫙 보여드렸는데, 일단 제가 편집을 하다가 콜을 잡았어요. 서산 구만 삼천 원짜리. 어, 그래서 부랴부랴 또 이제 준비하고 이제 전화를 미리 한 상태, 상태지만은 택시 타고 간다고 했어요. 선학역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가려고 이제 할 찰나에 검색을 해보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다시 보니까 이게 무슨 뭐 섬이더라고요. 섬. 요렇게 생긴 섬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검색해보니까 이거는 들어갈 수가 없고, 혹시나 해서 다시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여기 가시는 거 맞냐? 맞대요. 뭐 이런저런 막 얘기를 뭐 나눠보니까 이 사람은, 어, 갈 의향이 있어요. 단지 그냥 오지에 가고 싶다 이거예요. 나 혼자만의 공간, 일탈을 위해서 부르신 분입니다. 물론 그 새벽부터 지금까지 한잔 하셨지만은, 어, 그래서 제가 일단은 얘기했죠. 저는 어디든 갈 수는 있지만은 금액만 맞아주면은 저는 가겠다 해서 콜무 십팔만 원에 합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<laughs> 선학역 와가지고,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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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는데, 가다가 이제 좀 제가 또 계속 대화 상대가 이제 되어 드렸는데, 아, 대화 상대가 되어 주었는데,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마음에 대한 정화가 좀 되나 봐요. 저로 인해서. 뭐 잘 모르겠지만은. 그러면서 가다가 밥도 사주고, 그 다음에 핫도그도 사주고, 그리고 또 커피도 사주고. 근데 너무 받기만 해가지고 제가 담배를 개인 돈으로 하나 사드렸습니다. 어쨌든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잘 왔는데, 어, 지금 현재 제가 편집을 하다 나왔기 때문에 들고 왔어요. 그걸 마무리를 하려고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여기 신진도에서 제가 시작을 할 겁니다. 아마 지금 현재 오늘 비가 내리는, 어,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좀 많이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우산을 또 챙겨왔고, 어, 그래서 제가 지금 뭐 나갈 수도 있겠지만 버스 타고 태안읍으로 나갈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편집을 완료한 후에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시작해 보시죠. 파이어!
다섯 시 삼십오 분이 됐습니다. 수염이 많이 자랐는데 오늘 부랴부랴 나오느라고 깎지를 못했어요. 저기 지금 버스가 보이는데 어, 여섯 시 십 분에 출발하는 버스예요. 근데 시간 막차를 보니까 여덟 시 삼십오 분까지 있으니까 어, 그때까지 한번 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밥은 아까 그 휴게소에서 먹었기 때문에 먹을 필요가 없고, 어, 커피숍을 좀 찾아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? 그 정도 좀 편집을 업로드까지 완료를 다 한 상태입니다. 그래도 죽는 시간대에 이렇게 활용이라도 하면 좋죠. 그동안에 아 이게 또 몰래 갖고 나온 거 이거 저기 아들 학교 간 상태에서 또 난리가 납니다. 이거 또 사라지면은. 그래서 제가 전용으로 갖고 다니지를 못하고 있는데, 어쨌든 오늘 존버 한번 해서 운 좋으면 여덟 시 안에 뜨는 거고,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 신진도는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거의 뭐 주말에나 이렇게 좀 뜨는 그런 경향이 좀 세요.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저기 태안 나가는 게 한 사만 원, 사만 오천 원 정도 뜰 거고, 그 다음에 서산 가는 게 칠만 원짜리 한번 잡아본 적이 있었어요. 예전에 한번. 그래서 일단은 존버 계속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방, 미인 다방, 무슨 다방, 금성 다방, 무슨 또 다방. 이거 다방 천국이네. 다시 원점으로 왔는데요. 존버할 때가 여기밖에 없어요. 버스 정류장. 온통 커피숍이 아니라 다 다방밖에 없더라고요, 여기. 아, 일단 여기, 여기가 따뜻하니까 여기서 존버하겠습니다. 아, 참, 여기에서 존버하다 보면은 버스 오면은 가고 싶은, 떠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텐데 일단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일곱 시 정각입니다. 막차는 아닌데 그냥 포기하고 태안읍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 너무 객기인 것 같아요, 여기에서. 버스가 저기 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덟 시 십삼 분 됐습니다. 제가 버스를 타고 여기 넘어온 지는 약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고, 이십, 삼십 분? 어, 일곱 시 사십 분쯤에 도착한 것 같아요. 서산을 잡았어요. 이만 오천 포인트짜리 잡았고요. 아마 제 일단 계획도로는 <laughs> 서산을 도착하면은 한 번 더 태안을 왔다가 서산을 또 가서 그리고 나서 넘어가는 그 부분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획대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서산을 갈게요. 지금 한 삼 일 연속 서산을 밟고 있어요, 지금. 자, 지금 서산에 도착했습니다. 동문동에 도착한 지 한 십오 분 정도 경과가 됐고요. 지금 좀 아까 제가 뭐 얘기한 대로 하면 되게 좋겠지만은 시간대가 삼십 분만 빨랐어도 그렇게 했었을 거예요. 근데 조금 리스크가 있어가지고, 아, 오늘은 바로 그냥 뜬 대로 탈출을 하겠습니다. 청당동 구만 원짜리고요. 아, 팔십 킬로미터인데 한 시간 이십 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인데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청당동, 어, 도착한 지 한 이십 분 정도 됐고요. 열 시 오십오 분 됐어요, 현재. 어, 지금 어렵네요. 지금 비가 지금 오기 시작을 하고요. 방배동을 칠만 원 비가 와서 갈까 말까 하다가 그냥 빠지더라고요. 자, 지금 열한 시 십사 분이 됐습니다. 제가 도착한 지는 약 삼십 분 정도 지났어요. 삼십오 분 요 정도 지난 것 같고요. 지금 버스를 타고 원성동까지 지금 건너온 상태인데, 아, 지금 방금 인계동 가는 거 칠만 포인트짜리를 잡았는데 잘못 찍었다고 하더라고요, 자기가. 네, 목적지나 물어볼 걸 그랬나? 아, 일단은, 예, 계속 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뭐 쉽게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. 열한 시 삼십 분 됐습니다. 지금 결국에는 도착한 지 한 시간이 경과가 됐고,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그 청당동에서 방배동 가는 거 칠만 원이 떴는데 좀 아니다 싶어서 저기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되게 어렵네요. 일단은 지금 탕정에서 뜬 건데 구월동 복귀 <laughs> 콜이어서 잡았어요. 택시비 한 만 원 정도 나오고 팔만 원짜리 콜입니다. 어, 비가 오니까 약간 좀 느슨해지고 또 하, 정말 아까 마음은 진짜 아침까지 해야지 해야지 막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약해집니다. 이거 지금 짐이에요, 다 짐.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긴 한데 자, 어쨌든 요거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, 아, 좀 아쉽네요. 그 대리 탄 부분이 매번 매번 아쉬워요, 지금. 일단 뭐 들어가서 만약에 삥이라도 콜이 좀 많이 뜬다 싶으면은 조금 놀 수도 있는 거고, 어, 일단은 네, 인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구월동입니다. 지금 한 시, 한 시 오 분쯤에 도착을 했어요. 근데 지금 한 시간이 경과가 됐고, 콜 보다가, 아, 그냥 뭐 택시도 안 잡히고 집도 복귀도 안 되고, 그냥 집 가는 거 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강남 가는 게 있었는데 미차치 그냥 오만 원까지 떴는데 그것도 그냥 패스해버리고, 지금 강남 콜, 콜파티라는 것도 지금 알고 있는데, 아, 모르겠어요. 그냥 집에 들어가야지. 지금 콜 잡았어요. 집에 가는 콜 잡았고, 오늘은 그냥 여기에서 아쉽, 역시나 만족스러운 날이 없습니다. 진짜 아쉬운 대로 들어가고, 어, 내일 하루 쉬고 그 다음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